스포츠조선 이윤아 기자. 배우 박병은이 태풍을 직격타로 맞고 있는 제주 현지 상황을 전했다. 박병은은 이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검은색 이미지만을 올리고 지금 내 시점이라고 썼다. 그는 정전되고 물도 끊기고 후레쉬나 초도 없고 계속 식탁하고 소파에 부딪히고 창밖은 바람에 비가 비가 유 이렇게 센 태풍은 난생 처음이라며 무섭다. 이번 태풍 진심으로 아무 피해들 없이 지나가길 비입니다라고 기원했다. 또한 이 어둠 속에서 밤새 홀로이 무얼 하여야 하는가라고 자문해 팬들의 응원을 받고 있다. 한편 제주는 현재 제구 태풍 마이삭의 영향으로 강풍과 함께 폭우가 쏟아지면서 곳곳이 정전되고 일부 하천은 범람 우려가 있어 주민 대피령이 내려졌다. 한국전력공사 제주지역본부는 이날 오전 아홉 시 사십삼 분 서귀포시 호근동을 시작으로 제주시 연동, 노형도, 애월읍 등 오후 일곱 시까지 제주도 내 일만 백사십사 가구가 한때 정전됐다고 밝혔다. 한전은 태풍의 여파로 고압선 등이 끊어져 정전된 것으로 보고 있다. 지금 내 시점. 정전되고 물도 끊기고 후레쉬나 초도 없고 식탁하고 소파에 부딪히고 밖은 바람에 비가 비가 유. 이렇게 센 태풍은 난생 처음 무섭다. 이번 태풍. 진심으로 아무 피해들 없이 지나가길 빕니다. 이 어둠 속에서 밤새 홀로이 무얼 하여야 하는가?